한국 전위미술의 선구자로 불리는 이승택 작가, 신체 드로잉으로 유명한 이건용 작가를 비롯해 국내외 미술계를 대표하는 이십 인의 예술가들이 분단의 상황과 평화의 필요성을 예술로 표현했습니다.
한국 작가 열다섯 명 그리고 외국 작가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에, 작가들 면면을 보면 정말 한국을 대표할 만한 그런 세계적인 작가들이 예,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해외 작가 다섯 명이 이 저희 디엠지 나인을 견학을 하고 거기서 받은 감정들을 담아낸 어떤 그런 작품들이거든요.
남과 북이 대치하고 있는 전방에서 평화를 생각하는 예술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전망대를 통해 북한 황해도를 볼 수 있는 곳이죠. 오두산 통일전망대에 의미 있는 전시가 열렸습니다. 바로 남북 접경 지역에서 사람들 내면의 평화 의지를 살펴보고자 한 미술전 전방입니다.
전시 주제는 전방입니다. 아, 이 전방이라는 의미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는 물리적으로 남과 북이 대치하고 있는 그 현장, 또 하나는 전방이라는 것이 우리 의식 속에 생각하고 있는 전방입니다. 의식 속 전방을 말하는데요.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에 대해서 어떠한 의식들을 가지고 있는지 예술가들이 또한 일반인들이 그런 어떤 의식의 전방, 그런 어떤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스무 명의 국내외 유명 미술가들이 참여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대표적인 참여 작가는 설치미술, 조각, 행위예술 등 다방면의 예술활동을 통해 한국 전위미술의 선구자라 평가받는 이승택 작가입니다.
이 작품은 어, 이승택 선생님 작품인데요. 이승택 선생님은 한국의 그, 어, 아방가르드 어, 어, 역사의 한 산, 에, 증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작가죠. 에, 현재 지금 구십 세 되셨는데요. 에, 이번에 참여한, 이번에 참여를 하면서 새로운 신작을 에, 지금 발표를 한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두 장의 모포가 있는데, 이 모포는 선생님께서 육이오 때 직접 참전 용사로 활동을 하면서 사용했던 모포라고 합니다.
작가의 고향은 함경남도 고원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겪으며 남한으로 내려왔고 또한 전쟁에 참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느껴온 많은 감정들을 자신의 소품을 오브제로 이용해 작품으로 표현했습니다. 다음 작품은 신체 드로잉과 행위예술로 유명한 이건용 작가의 작품입니다.
신체 드로잉은 말 그대로 직접 보고 그리는 게 아니라 안 보고 신체를 이용해서 그리는 어떤 그런 행위거든요. 남북을 의미하는 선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에다가 하얀 선을 전체를 엮어서 하나됨을 이야기한 작품입니다.
이건용 작가 역시 황해도 사리원이 고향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마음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왼팔과 오른팔을 자연스럽게 움직여 남북한의 분단과 평화 공존을 표현하고 전쟁 속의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화와 사랑이라는 강력한 평화 통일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술 세계를 가진 많은 작가들이 참여한 만큼 회화, 조각, 설치, 사진 등 여러 장르의 미술 작품들이 관람객들에게 소개됐는데요. 설치 작품 중 눈에 띄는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촘촘한 철조망이 돋보이는 이 작품인데요. 여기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기 와서 너무 날카롭게 보여서 가까이 접근도 안 하는데 실제로는 충분히 넘나들 수 있는 네, 그런 고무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철책은 물리적인 철책이 있지만 결국은 우리 마음속에서 어떤 마음을 갖냐에 따라서 저 철책을 없앨 수도 있고 계속해서 존재될 수도 있겠다.
디엠지를 상징하는 철책 안에는 우리 민족을 상징하는 청자가 외로이 비스듬히 쓰러져 있습니다. 작가는 작품을 통해 남북이 서로에 대한 믿음으로 철책을 넘어 평화를 되찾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전시장에는 외국 작가들의 작품들도 만날 수 있는데요. 독일의 프레데릭 크라우케, 일본의 나가시마 사토코 작가 등의 작품은 외국인의 눈으로 본 분단의 현실과 평화와 종전의 필요성을 관람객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남과 북이 과연 다시 만날 수 있고 이 판문점을 없앨 수 있을까에 관한 의문이 생겼어요. 정말 사람들이 통일에 관한 그런 마음이 간절하구나를 느낀 것 같습니다.
오두산 통일전망대에서의 미술전시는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됩니다. 코로나 확산과 폭염 등으로 외출이 쉽지 않은 요즘, 이 답답한 마음을 평화를 생각하는 예술작품으로 정화해보시는 건 어떨까요?